트와이스 첫 여름 컴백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해. 걸그룹 트와이스 티 더블유 아이 씨가 스페셜 투 집 앨범 Summer Night, Summer Nights 타이틀곡 Dance the Night Away, Dance the Night Away로 국내 일곱 개 주요 음원 차트를 휩쓸었다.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이 일고 있다. 트와이스의 신곡 Dance the Night Away는 십 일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도 멜론, 엠넷, 네이버, 지니, 올리예, 소리바다, 벅스 등 일곱 개 실시간 음원 차트 정상을 차지하고 있다. 지난 구 일 오후 여섯 시 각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 이 곡은 공개 두 시간 만에 주요 차트 정상에 오른 뒤 일 위 자리를 탄탄하게 지키고 있는 중. 해외에서도 핫하다. Dance the Night Away가 수록된 새 앨범 Summer Night는 십 일 오전 기준 홍콩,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 해외 일곱 개 지역 아이튠즈 앨범 차트 정상에 올랐으며 타이틀곡은 홍콩, 태국, 싱가포르 등 해외 여섯 개 지역 아이튠즈 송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 특히 일본에서는 신보 Summer Night의 신곡들 Dance the Night Away Chillax, Chillax, Shot Through the Heart, Shot Through the Heart 음원이 현지 라인 뮤직 톱 백 차트에서 일, 이, 삼 위를 차지하며 차트 줄 세우기에 성공, 현지에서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음원과 함께 선보인 Dance the Night Away 뮤직비디오는 공개 열두 시간 만에 youtube 조회수 천오백팔십팔만 뷰를 돌파, 전작들인 Heart Shaker, Heart Shaker와 What is Love, What is Love, 괄호 닫고 조회수 주위를 앞당기며 자체 최고 기록을 수립 중이다. 트와이스는 이날 스포츠조선에 처음으로 여름에 컴백하게 됐는데 언제나 이렇게 많은 사랑 주시는 우리 원스를 비롯한 많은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가사 써주신 휘성 선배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라고 전했다. 이어 무더운 날씨지만 Dance the Night Away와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활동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한편 트와이스의 신곡 Dance the Night Away는 특별한 행복을 품고 살아가는 아홉 멤버들의 청춘을 표현한 uptempo 팝곡이다. 트와이스만의 밝고 건강한 에너지를 담아내면서 한여름 무더위를 싹 가시게 할 만큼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을 자아낸다.